이번 영상에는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완성본과는 전혀 달랐던 초기 컨셉부터 삭제된 장면들까지 한 번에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서론 다 때려치우고 바로 시작해보죠. Let's go! 일단 첫 번째 삭제 장면, 바로 루미와 진우의 키스씬입니다. 먼저 영화를 보면 두 사람이 낙산공원에서 데이트를 하며 감정적인 유대를 키워나가는 장면이 있는데요. 네, 원래 이 장면은 아름다운 수족관에서 데이트를 하는 씬이었지만 제작시간 때문에 공원으로 변경되었죠. 심지어 한 캐릭터 디자이너의 인터뷰에 의하면 로맨틱한 수족관 데이트 당시 두 사람의 키스 장면이 제안되었으나 최종 편집본에는 포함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한 팬이 레딧에다 왜 두 사람의 키스 장면이 삭제되었나요? 라는 질문을 올렸고 매기강 감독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제하는 게 더 섹시하다. 이야, 진짜 매기 누나 감다살인 게 솔직히 루미와 진우는 무지성 로맨스보다는 비슷한 상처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서로 간의 동질감, 연민 뭐 그런 걸 느끼는 관계였죠. 그런데 갑자기 둘의 키스씬이 나왔다. 이거는 개연성도 약간 어긋나기도 하고 둘의 그 관계성을 깨트릴 수도 있는 장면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매기 누나 진짜 키스씬 잘 삭제했고 그래도 이 편에 진우 살아오면 그때 남 때리자.
진우 혼이 어디 들어갔는지, 진우가 살아있는지 그거는 잘 모르죠.
가서 진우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
두 번째, 헌트릭스 친구들의 뚝배기 씬입니다. 네, 영화에서 루미는 황금 혼문을 완성시키기 위해 무리하게 라이브 공연을 추진하고 말았죠. 하지만 루미 모가지가 제 컨디션이 아니었고 결국 공연은 취소되어 버립니다. 그렇게 세 사람은 함께 밥을 먹으러 가는데요. 이때 주문한 뚝배기가 나오고 루미는 숟가락을 들고 밥을 먹으려 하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 장면의 초기 컨셉은 갓 나온 뚝배기를 루미가 맨손으로 잡은 뒤 그걸 숟가락이 아닌 젓가락을 이용해 떠먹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네, 당연히 이를 본 한국계 제작진들은 경악을 하며 수정을 요구했고 결국 최종본에서는 숟가락을 이용하는 루미부터 또 티슈 위에 수저를 올리는 디테일까지 추가되어 만들어졌죠. 그리고 이 장면에 대해 매기강 감독이 밝힌 비하인드. 네, 매기 누나는 한국 문화에서 음식이 엄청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걸 알았고 그렇게 한국의 음식 문화를 애니메이션으로 구현하기 위해 노력하던 도중 어떤 한국 아티스트 분이 수저 밑에 냅킨을 까는 걸 꼭 추가해야 한다고 말했고 그 의견을 수용하여 이 뚝배기 씬을 완성시켰다고 해요.
Um, I saw on Twitter or X that one, one artist said, "Oh, I did that. I, I asked them to put the napkin there, the one Korean artist, because she thought that that was very important." Um,
그럼 세 번째 장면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헌트릭스와 사자 보이즈의 합동 팬사인회 장면입니다. 사실 이 장면의 초기 컨셉은 아이돌 육상 선수권 대회였는데요.
네, 팬사인에서 두 사람이 얘기를 나누던 부분은 원래는 진우와 루미가 함께 양궁 종목에 나서며 대화를 하는 게 초기의 컨셉이었죠. 하지만 소니의 임원들은 이 장면은 뭔가요? 왜 갑자기 이 친구들이 올림픽에 나가서 허들을 뛰고 양궁을 하고 있는 거죠? 라며 의아해했고 결국 아육대를 합동 팬사인회로 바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초기 컨셉의 사진을 보면 아육대 장소를 무슨 콜로세움 마냥 너무 올림픽스럽게 묘사한 것 같아 보여 좀 의아해했던 임원들 반응이 이해가 가긴 하네요. 심지어 여기 있는 창살은 올라가면 뭔 사자 튀어나올 것 같이 해놨냐.
We became students of K-pop, the skill of the music, the performers, the look.
There's a really great ecosystem and Korean talent all coming together to create something very unique.
그럼 네 번째 설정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헌트릭스 멤버들의 무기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천이십일 년 제작 발표 당시 공개된 티저 아트인데요. 먼저 여기 루미가 들고 있는 무기를 보면 지금 사용하는 사인검과는 완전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이 사인검이라고 하면 조선시대부터 왕실에서 제작하여 조선 왕조 내내 궁중과 민간에서 만들었던 벽사용 도검으로 사기를 베고 재앙을 물리친다는 칼이죠. 특히 인년, 인월, 인일, 인시에 만들어졌기에 사인검으로 불린다는 점이 큰 특징. 즉, 사인검은 조선의 칼이며 한국을 대표하는 무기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루미가 들고 있는 이 검은 자세히 보면 톱니가 달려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네, 이 톱니 달린 곡검은 보통 중국에서 자주 보이는 외날 도검이죠. 그렇게 한국 배경 작품에서 중국 느낌의 무기가 나온 것에 대해 케데헌의 아트 디렉터가 개빡쳤고 결국 루미의 무기를 바꿔달라며 드러누울 정도로 항의하고 싸운 끝에 지금의 결과물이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루미뿐만이 아니죠. 여기 미라의 무기를 보면 처음에는 부채를 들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물론 지금은 월도로 바뀌었지만 이 월도 또한 한 디자이너분이 올린 자료에 의하면 청룡 언월도를 보고 만든 것이 아닌 우리나라의 가야 곡도를 모티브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진짜 아트 디렉터님들 고생 많이 하셨네요. 물론 이렇게 투쟁해주신 아트 디렉터분은 아쉽게도 퇴사를 하게 되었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소니픽처스의 아트 디렉터 퇴사 사건입니다. 네, 이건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흥행하자 많은 국내외 팬들이 이 뛰어난 한국 고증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이는 자연스레 소니의 아트팀에게 이목이 집중되는 결과를 가져왔죠. 하지만 해당 아트 디렉터 및 핵심 인력 몇몇이 이미 소니픽처스를 퇴사했다고 밝히며 엄청나게 이슈가 되었는데요. 그 사유는 제작팀 중 높으신 분이 차별행위 및 사내 정치를 했기 때문이었다고 하죠. 물론 이 이야기를 들은 본사 임원들은 아트팀의 퇴사를 붙잡으려 했지만 그 개새, 아니 그분의 정치질이 너무 심했던 나머지 그냥 모두가 퇴사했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분 또한 해외에서 이슈가 되자 결국 소니에서 나갔다고 하네요.
다행히도 그분들 또한 현재 이직을 했고 판권도 이제 넷플릭스한테 있으니 제발 넷플이 일 편 감독 두 분이랑 원 제작팀 다시 잘 섭외해서 이 편 야무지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네요.
Are you guys thinking of sequel ideas?
There are always side stories and things that we have thought of while making this one.
Mm-hmm.
Um, yeah, and there's a lot of questions that are answered, but not fully. So I think there's a lot of pockets that we can kind of explore.
다음 다섯 번째, 바로 삭제된 루미의 가족 장면. 사실 루미는 헌터이면서도 악령의 피를 이어받은 그야말로 반인반악인데요. 네, 공개된 사진에서는 몸에 문양이 새겨진 악령 모습의 아버지와 그리고 전대 헌터였던 어머니가 보이죠. 또 악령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은 루미 또한 몸에 문양이 새겨진 걸 볼 수 있는데 과연 엄마와 아빠는 어떤 식으로 만나게 되었고 루미는 어떻게 가지게 된 것이며 악령 아버지는 살아있는가 등은 일 편에서 공개되지 않았기에 이 편이 나온다면 자세히 다뤄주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마지막 삭제 장면입니다. 네, 영화의 후반 부분 헌트릭스를 무너뜨린 사자보이즈가 남산타워 경기장에서 사람들의 혼을 흡수하기 위해 콘서트에서 부른 곡 Your Idol. 여기서 사자보이즈는 도포와 갓을 입은 채 등장하는데요. 원래 이 장면은 저승사자 컨셉은 아니었고 근정전이 기마로 바뀌면서 전개될 예정이었죠. 특히 사자보이즈의 복장은 숨겨진 복근이 드러나는 짐승돌 스타일의 컨셉이었다고 하네요. 물론 짐승돌도 좋았겠지만 매기 누나의 명언인 자제하는 게 더 섹시하다를 생각해보면 도포로 가렸던 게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케데헌 작품에서 지금과는 달랐던 초기 컨셉 및 삭제 장면 알아봤는데요. 저는 매드무비였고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